1.1 찍을게요. 내 스타일이야. 1.1이.
달라 그래, 달라 그래.
Good, 영현 good, 영현 good.
그렇지, 움직여주면서 달라 그래. 받아주고. 오케이, 다시 받아주고.
오케이. 가자.
아우.
너무 세.
아, 리턴 봐라. 다시. 아니, 앞으로 가.
나가, 나가. 가, 수비 가. 오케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잡아. 내려와, 내려와서 줘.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어이. 보시지.
아, 좋다. 이거 이제 반대다. 아이고.
때려봐.
아, 나이스 세이브! 나이스 세이브! 야, 잘 막았다.
잘 때렸다. 잘 때려, 잘 막았다.
우리 거야, 언니 가져가요. 아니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어디 거예요? 우리 거야. 아니야, 골프 아니야? 골핑 아니야? 아니, 튀김, 튀김.
킵, 킵.
예림 골대 앞에, 예림까지.
왜?
오케이, 영호 좋아. 공 내려, 공 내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해리씨!
나이스. 던져, 던져! 나가야 돼, 알아, 나가야. 아, 이 백패스 하면 안 된다니까.
그렇지, 컷.
가운데. 나이스. 오. 왔다. 오케이. 나이스.
와, 패스다. 때려, 때려.
때려봐! 지금! 골대. 접어. 반대.
아, 까비! 좀 빠지고. 나이스.
장미 나와. 수미 나와.
받아주고, 받아주고.
가줘야 돼, 가줘야 돼. 받으러, 받으러, 받으러.
공 봐야지, 공 봐야지, 공 봐야지.
영원 옆에.
1대1이다. 한 번 더, 한 번 더 때려봐.
나왔다, 서지호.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나왔어. 잘했어, 잘했어. 원터치 시키는
바짝, 바짝. 아, 바짝.
조용히 필살기 나왔지.
어, 위험한데?
나이스.
오케이.
여기까지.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뒤에, 뒤에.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가자!
좋아! 까비! 좋았다.
반대!
골! 아하, 이제 됐다.
밟아, 밟아! 소희 뒤에, 소희 뒤에!
아, 좋아.
아나 말고 공서 됐다.
오.
한 명만 가! 왜 뭉쳐? 너무 뭉쳐!
어, 추워진다.
재현이랑 여기 하나. 교체 교체.
아, 지금? 아, 나 힘 빠져.
진우 진우 픽스 진우 픽스. 던져 던져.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안 돼. 오케이, 키퍼 줘도 돼.
벌려, 다시 벌려. 다시 벌려. 아니야 아니야, 지수 받으라고 가까이. 받아 받아. 세미 밑에 내려가.
그렇지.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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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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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지수 여기 지수 여기 지수.
아.
다시 우리 거야 우리 거.
안 뜯기면 안 돼. 큰일 난다. 위험하다. 그렇지. 반대.
해봐 해봐 해봐.
됐다. 때려봐 때려봐. 몇 살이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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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우리 거랑 다 했을 것 같은데.
빨리 줘, 정해줘. 하이 프레시.
내려와! 호비 내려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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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벌려, 책임 벌려야지. 벌려.
벌려, 나쁜데.
너무 고립돼 있어. 갈라 그래.
안 나왔어. 갑자기?
옆에 옆에.
리터, 리터, 아, 지금 갈라 그래. 벌려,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나가면 안 돼, 지수.
오이.
너무 좋아요 지금. 우민아 더 올라가야 돼. 내려가야 돼 영훈아, 영훈아. 맞다, 맞다, 맞다. 뒤에 뒤에 끝까지.
해봐 해봐. 반대.
지금 내 하나 내 아니 아니.
G.
이때 내려서 미드라인에서 수비야. 미드라인에서. 미드라인 헤리 벌리면 안 돼.
온다 온다 뒤조심.
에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그렇지.
안돼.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내려 내려. 공 보면서 공 보면서.
좋아, 안 날라가 안 날라가 해리.
그렇지. 이거
지켜봐줘.
그렇지.
가자. 잘했다. 안 나갔어. 들어가.
아, 잘한다 잘한다.
다시 출발 다시 출발. 됐어.
아예 벌려. 1대1 1대1 아니 줄로 가져.
앞으로 가 앞으로.
하지마. 툭 툭.
그렇지.
준솔 좀만 뒤로 뒤로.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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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에. 다영 걸어가.
아, 잡았어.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예 내려와야지. 피부 위 피부 편데 나가 이제 해리 나가 이제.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돌아서 패스. 그렇지.
오케이.
또 해, 또 해. 또 나가면서. 그렇지. 또 가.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아, 해리 나이스 했어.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장면이 뒤에.
아예 한 발 나와. 아예 한 발 나와. 거기서 가야지, 가야지.
진서라 끝까지 가야 돼. 오케이, 우리 거.
그렇지, 줘야지.
오케이.
반대! 반대!
아니.
됐다, 됐다.
오이! 오케이, 나와, 장미 나와, 장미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해리 나오고. 아이고.
Good, good, good. Nice, nice, nice.
코너다, 코너.
무조건 온다. 무조건 와.
핸들, 핸들.
오케이. 여유, 여유.
그렇지. 그렇지.
반대.
아우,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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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아, 이러면 안 돼.
백코스, 백코스, 백코스.
채빈 26번 채빈이니까.
다현 나와, 나와.
수비, 수비,
52번 채빈이니까.
수비, 수비. 같이 봐. 수비, 그냥 와, 그냥 와. 안 잡아도 돼. 그냥 가, 가, 가. 더 가, 더 가.
왜 이렇게 빨리 하냐고.
던져, 빨리 던져. 아이, 던져.
다현, 다현, 다현.
그렇지.
자신 있게. 주지 마, 주지 마. 1대1 1대1.
정서 뒤에.
나이스.
잘 줬다, 이거.
끝났는데?
끝났는데 왜 안 불지?
내려서 해야 된다. 우리 한 칸 내려서 해야 된다. 미드라인, 미드라인.
끝났는데?
바짝. 반대 봐, 반대 봐. 반대 있어. 나이스.